첫 번째 게임은 The Age of Bharat입니다. 인도의 타라게이밍이 개발 중인 액션 어드벤처 RPG로 플레이어는 고대 인도 숲의 수호자가 되어 신비로운 무기와 마법의 힘을 마스터하고 사악한 악마들로부터 조국을 지켜내야 합니다. 개발사인 타라게이밍은 인도를 세계 게임 시장으로 끌어올리는 것을 목표로 자신들의 자본력과 개발 역량을 결합하여 triple A급 게임에 도전을 한다는 야망을 세웠다고 합니다. 우리에겐 다소 생소한 고대 인도를 배경으로 한 만큼 게임의 배경과 디자인이 상당히 신비롭게 느껴지는데요. grappling hook을 이용한 이동 방식과 전통 인도의 무기를 들고 회피와 반격을 통한 빠른 공방의 전투 액션을 선보이고 있으며 동료와 함께 진행하는 멀티플레이어 모드도 지원을 한다고 합니다. 다만 그래픽의 퀄리티나 캐릭터의 모션 등 triple A급 게임이라고 하기에는 다소 뒤떨어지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그래도 잠재력만큼은 충분히 느껴지는 영상이라고 생각이 되네요. The Age of Bharat는 스팀과 에픽게임즈 스토어로 출시될 예정이며 아직 출시일은 공개하지 않았습니다.
Bharat माता की जय।
다음은 레지언 스튜디오가 개발 중인 Covenant입니다. 이 게임은 1인칭 다크 판타지 액션 어드벤처 게임으로 플레이어는 심연으로 추락한 말라크의 흔적을 따라 창조 안에 숨겨진 비밀을 파헤쳐 나가야 합니다. 개발진은 이 게임을 FPS soul-like라고 부르며 총기 전투뿐만 아니라 이전과는 다른 근접 전투를 선보일 예정입니다. 무기는 총, 검, 활 등 상황에 맞게 swap을 하여 자신만의 창의적인 전투 스타일을 완성할 수 있으며 주문과 오라를 시전하여 다양한 속성을 부여할 수 있습니다. 게임은 혼자 또는 다른 유저들과 함께 협동으로 도전하는 캠페인 모드와 1대1, 2대2, 3대3으로 진행되는 PVP 모드로 나눠진다고 하는데요. 요새 이런 soul-like 액션 기반의 PVP 게임이 자주 나오네요. Covenant는 스팀으로 출시할 예정이며 아직 출시 일정은 공개하지 않았습니다.
The villain. He does not come but to kill, steal, and destroy. His burden is now yours. <laughs>
다음은 블루버에서 개발 중인 Cronos: The New Dawn입니다. 이 게임은 3인칭 서바이벌 호러 게임으로 플레이어는 수수께끼의 집단 컬렉티브에 소속된 여행자가 되어 1980년대 폴란드로 돌아가 시간의 균열을 찾는 임무를 수행하게 됩니다. 개발사인 블루버는 사일런트 힐2 리메이크를 개발한 게임사로 원작을 현대적이면서도 완벽하게 리메이크하며 유저들로부터 좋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이런 성공을 바탕으로 이번 작품도 자신들이 잘하는 호러게임의 첫 번째 오리지널 프랜차이즈를 선보일 예정인데요. 영상을 보면 폐허가 된 도심과 괴물들의 디자인이 마치 데드 스페이스를 본 듯한 SF 호러 요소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괴물 디자인이 상당히 기괴하면서도 그로테스크하네요. 또 제한된 탄약과 시각적으로 느껴지는 긴장감, 그리고 시간을 되돌려 열쇠를 찾고 자물쇠를 여는 간단한 퍼즐 등 전형적인 서바이벌 호러 장르의 특징을 선보일 예정입니다. 특히 적을 제대로 처리하지 못하면 다른 시체와 합쳐져 새로운 능력을 가진 변이체가 되는 부분은 더욱 공포적인 요소로 다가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SF 호러 서바이벌을 좋아하신다면 충분히 기대가 되는 작품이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Cronos: The New Dawn은 2025년 PC와 콘솔로 출시할 예정입니다.
You almost fried there. Good thing I was around. Traveler.
다음은 구펀이 개발 중인 Hunger입니다. 헬렌 루즈의 개발진들이 제작한 PVP PvE 기반의 1인칭 서바이벌 슈팅 게임으로 플레이어는 나폴레옹 시대의 유럽의 황폐한 폐허에서 괴물들로부터 생존해 나가야 합니다. 게임은 혼자 또는 2명과 3명이 팀을 구성하여 괴물들이 우글거리는 세계에서 퀘스트를 수행하고 생존에 필요한 핵심 자원을 수집하여 안전한 장소로 탈출을 하면 승리하게 됩니다. 적들은 같은 목적으로 들어온 다른 유들뿐만 아니라 Hunger라는 좀비 형태를 한 적들도 존재하는데요. Hunger는 약하지만 공격이 빠른 웨이프부터 빠르게 달리며 플레이어를 쫓아다니는 눈먼 거인 Brute까지 인간을 잡아먹는 다양한 식기들로 구성되어 있다고 합니다. 또 시대적인 배경에 어울리는 총기류와 근접 무기 등 다양한 무기가 존재하고 특히 100가지 이상의 선택이 가능한 재능으로 나만의 build를 구성하는 다른 생존 게임과는 차별화된 RPG 요소를 선보일 예정이라고 합니다. 영상을 보면 더 포레스트와 헌트 쇼다운을 섞은 듯한 느낌이 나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타르코프류 게임을 좋아하신다면 충분히 기대해봐도 좋을 게임이 될 것 같습니다. Hunger는 2025년 스팀에서 early access 출시할 예정입니다. 다음은 엔조이 스튜디오가 개발 중인 Everwind입니다. 이 게임은 킥스타터 후원으로 개발되는 1인칭 샌드박스 RPG 서바이벌 게임으로 플레이어는 하늘 위의 섬에 기지를 짓고 자원을 모아 적들을 물리치며 이 세상의 미스터리를 파헤치게 됩니다. 영상을 보면 마치 마인크래프트가 연상이 되는 그래픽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개발진은 스카이림과 같은 놀라운 open world 탐험과 함께 마인크래프트를 연상시키는 블록 기반 디자인을 결합하였으며 마인크래프트보다는 훨씬 탄탄한 RPG에 가까운 게임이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또 open world 탐험을 통해 자원을 수집하고 비행선을 만들어 하늘을 누빌 수 있으며 원하는 대로 환경을 조성하는 crafting 요소가 존재하고 여러 플레이어와 함께하는 멀티플레이어를 지원하는 등 높은 자유도를 바탕으로 한 다양한 컨텐츠를 선보일 예정이라고 합니다. Everwind는 2025년 스팀에서 early access로 출시할 예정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게임 소개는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모두들 휘바 휘바!